시기 아이디가. 자, 원앙마 대 귀마. 첫 수가 뭐 마 둘 수 있어요. 뭐 무조건 이쪽 줄 열라는 보장이었기 때문에. 고요. 제가 그랬죠. 이렇게 포를 씌우는 것은 조금 좋지가 않다고. 특히 후수 때 씌우는 건 안 좋은데 지금은 선수죠. 뭐 선수니까 뭐 씌워볼 수 있는데 그래도 뭐 이럴 때는요, 이 병을 열고 포장 씌지 말고 그럼 이쪽 프로 막으니까 그냥 상이 살며시 이 변으로 한번 빠져보세요. 자, 지금 채팅창 이제 글 올라오네요. 아까 오류가 나서 다시 프로그램을 실행을 했는데, 자, 지금도 이제 상이 나가세요. 마보다는. 그래야지 양상이 나가지 공격장기 아니에요. 자, 지금 보세요. 이쪽 차 나왔죠. 그리고 지금 한에서도 일단 상, 양상 빠졌죠. 공격 자세 한두. 왜냐면 상으로 요거 때리는 맛, 요거 때리는 맛, 요거 때리는 맛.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초차가 뭐 이 자리 오는 맛, 그리고 또 초차가 이 자리 빠지는 맛, 그런 것도 한번 일단 염두에 두시고. 자, 요거 요렇게 지킨 이유가 요거 하려고요. 요것도 날아둬 보세요. 일단 선수를 일단 열어두고, 그러면 상으로 막던가 하겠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살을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양사 올려서 이제 차가 쭉 열렸죠. 예, 요렇게. 그리고 양상 다 나기 때문에 요거 때리는 맛이 있죠. 자, 보세요. 이때 딱 봤을 때 감각적으로 이거 뭐 수가 날 것 같다? 딱 그런 느낌이 들어야 돼요. 그렇다면 어떤 수를 줘야 될까요? 제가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자, 1번 마가 요렇게 나간다. 2번 상으로 이쪽 조를 때린다. 자, 어떤 것이 더 좋을까요? 이런 형태에서는요, 마가 뭐 물론 나갈 수 있는데 요걸 먼저 툭 쳐요, 이렇게. 그럼 걸리니까 잡을 거 아닙니까? 아, 마 나가서 대차요. 그것보다는 이게 더 나아 보이는데, 그 다음 요렇게 또 나가서 요거 대차를 강요하는 수예요.
그리고 이 마가 또 이렇게 떠서 이쪽 마, 면포, 졸도 걸리기 때문에 만약 여기서 또 조를 합졸시킨다 그러면 상으로 또 때려 이렇게. 그래서 이런 행마가 더 좋습니다. 먼저 상으로 툭 쳐서 졸 때리고 잡을 때 마가 딱 나가서 대하자고. 이런 행마 이거 알아두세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거 뭐 단장기 분들은 뭐 다 이렇게 두시는데 급장기 분들은 약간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잡아주면 이제 요거 사 때리고 다시 빠져도 그만이고. 이게 더 훨씬 더 공격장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이렇게 살을 올려놓고 요렇게 보통 이 차가 이 자리 이렇게 올라와서 말을 지키는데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아까 들어섰잖아요. 다 그거 하려고 이유가 있던 거예요. 양사 올려놓고 말 나가려고. 자, 이거 맞으면은 초에서 일명 옆구리를 한 툭 맞은 거예요. 아, 그렇게? <laughs> 아, 물론 뭐 이렇게 하던가 이렇게 하던가 하겠죠. 그러면 이거 마가 딱 뜬다.
영쿠남님 슈퍼채팅 12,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국수님 항상 친절한 설명 감사합니다. 급장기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네, 고맙습니다. 영쿠남님. 네. 아이고, 뭐 내용도 다 똑같은 내용이시네. 아, 고맙습니다. 하여튼 영쿠남님 후원 고맙고요. 자, 이럴 때 어떻게 돼야 돼요? 차를 먼저 잡느냐, 이렇게 잡느냐. 자, 이때요. 여기서 포장을 딱 치면 어떻게 돼요? 포장. 살을 올리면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살을 올리면은 또 내려가서 차장 포장 치기 때문에. 그럴 땐 천궁혈 같아요. 포장 치면 한 궁이 이게 천궁 이 자리로. 자, 일단 요거 어느 걸 잡을까? 요걸 이 자리 들어갈까? 이 자리. 이거 때려보고. 근데 이분도 나름대로 요건 잘 올리셨네. 저는 저를 요렇게 모을 줄 알았거든요. 그러면 또 상으로 때리려 했는데 요렇게 올리니까 못 때리죠. 그리고 차대를 먼저 하자니 그렇고 나중에 하자니 그렇고. 차대 먼저 하고 잡을 때 이쪽 차 또 빠진다. 그러면 이제 이거 걸리니까 뭐 마가 나오던가 저를 올리던가 하겠죠. 하여튼 뭐 그걸 떠나서 초에서 뭘 두던진 간에 별로 뭐 썩 좋진 않다. 자, 이분도 계속 놔두네요. <laughs> 그럼 대를 먼저 해볼게요. 네. 요것도 귀마가 딱 나가면 그죠? 요졸 요졸 걸리네. 자, 공격장기 해볼게요. 공격장기. 차가 요렇게 봐도 나름은 좋죠. 그러면 상대방이 어떻게 될까요? 그럼 마가 이렇게 나오던가 시키겠죠. 지금 이거 걸리니까 저를 이렇게 둬서 맞춰치면 일단 마장 치고 그 다음 요걸 잡고, 제가 이 초라도 이거 좀 막기가 좀 껄끄러워요. 저렇게 먼저.
자, 일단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번 판 보고서 뭐 느낀 점 없으세요? 원앙마가 먼저 뜨고 상으로 포 씌워서 차 걸으니까 차가 빠지고, 그죠? 이쪽 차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한에서는 역습을 노려서 그렇게 한 건데, 요걸 또 걸었네. 일단 모아볼게요. 그리고 이 포 이 자리 못 넘기게 일단 가만히 있고, 쫓으면 그때 이제 마가 다시 들어오고. 자, 일단 선수 이게 나을 것 같아. 자, 요것도 지킬 겸 이제 차 들어서서 이제 있죠. 요번에 이제 왼쪽 옆구리 노리는 겁니다. 아까는 오른쪽 노렸는데. 자, 그러려면 상대방이 약점이 뭔지를 잘 봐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 수를 뭘 둘 것인지를 미리 예측해서 딱딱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수읽기가 좀 높아야겠죠. 또 그러려면은 평상시 두고 나서 복귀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탁탁 급소만 찌르는 거예요. 일단 뭐 살려두고, 또 요거 죽어버리면 또 이쪽이 무너지죠. 이거 워낙 막 안 돼 있고 상이 앞으로 나기 때문에. 그래서 초반에 포 씌워서 차를 걸면요, 상 나가고 차 빠지고, 그리고 상황 봐서 양사 올려서 마 나간 다음 이쪽을 노려라. 자, 일단 이건 기세상 먼저 잡아볼까요? 요거 피하면 또 상으로 때릴 수 있어서, 만약 이걸 이렇게 잡으면 어떻게 돼야 돼요? 여기도 마 줘버리고 그냥 세게 둘 수 있거든요. 어차피 불리한 거 뭐 이쪽 초마 줘버리고 졸로 병을 잡는다. 아, 응수해 주시네. 그러면 일단 이게 선수죠. 왜냐하면 차가 이 상을 잡잖아요. 마가 못 떠요. 상장이라서. 차가 올라와서 상을 걸어도 차가 상 잡고.
그렇게 두면요, 요거 한번 마장을 치고요. 그 다음 요거 잡을 수 있죠. 뭐 졸로 병 잡으면 요거는 뭐 한가하죠. 다시 차가 빠져서 또 막걸고. 지금 약점 잡혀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자, 그럼 또 선수로 이 자리 또 가서 이거 막 걸고요. 자, 이분 이거 수비하다가 이거 끝나갔어요. 막다가 볼일 다 먹었어. 그 다음 또 맞떠서 마도 걸고 면포도 걸고. 이렇게 된 근무 원인이 아까 한에서 역습을 노릴 때 상으로 요거 졸 때리고 마가 딱 나가서 두는 수가 아주 좋습니다. 그거 하나만 딱 알아두세요. 그거 하면 거의 뭐 필승 국면. 근데 급장기분은 요렇게 정교하게 좀 두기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좀 많이 연습하시면 돼요. 이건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일단 알아두면은 나중에 써먹을 수 있다. 다시 한번 또 두고. 이거 너무 좋은데요? 또 이쪽 상이 나중에 이 자리 왔다가 또 이쪽 포도 걸어요. 귀포. 그리고 여기는 뭐 여기 이쪽 초차가 뭐 이 자리 와서 여기 붙자고 할 시간이 없죠, 아직은. 그리고 뭐 여차하면 나중에 뭐 또 청구하면 되니까. 저거 뭐야? 이거 뭐죠, 이건? 이거 안 가는데. 그러면 일단 이거 잡고요, 면포. 자, 또 선수로 잡고. 나중에 이 포가 또 이런 자리도 있네, 그죠? 요건 일단은 이렇게, 아, 장이 아니구나. 자, 그럼 이게 있네, 여기 포장. 뭐 사로 뭐 맞아보면 차가 잡고, 그죠? 좀 꼬린이기 때문에 이게 막기가 어려운 것 같은데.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두어야 되죠, 이게? 자, 일단 한번 요렇게 해볼게요. 뭐 거의 연장군 묘수로 한번 해보려 했는데 연장군은 안 나오네. 아, 물론 뭐 마가 포 잡으면 되는데 일단 이렇게 장치고, 그다음 요거 딱 잡고 또 차장 선수죠. 뿅꽁님 어서 오세요. 반가운 분이 늦게 오셨네. 그럼 일단 장치고요. 그럼 입궁이죠. 자, 아까 어느 분 말씀처럼 이거 수비하다가 이거 끝나갔어요.